로스트아크의 최신 스킬 트리와 세팅 트렌드를 알아보는 시간. 오늘은 시월자 귀여운 붓으로 아군을 케어해주는 스페셜리스트의 도화가 편입니다. 통계는 천오백팔십 레벨 이상인 상위 팔천오백 명을 대상으로 진행되었는데요. 메인 컨셉인 서포터 중심의 만개 각인과 솔로 컨텐츠에서 주로 사용되는 딜러 컨셉의 회귀 각인까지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만개입니다. 삼 레벨 선호 각인 탑 파이브로는 각성, 전문의, 만개, 중갑 착용, 급소 타격의 마지막 일 레벨 채용 각인은 위기모면이 채용률이 제일 높았는데요. 서포터 대표 각인 중에는 구슬동자도 있지만 그 채용률은 급소 타격이 칠십구 퍼센트, 구슬동자가 십구 퍼센트로 대략 팔 대 이 정도의 차이가 날 정도로 꽤 많이 갈렸습니다. 아무래도 그 이유는 로스트아크의 신규 엔드 컨텐츠가 시간이 지날수록 공격대 기믹으로 무력화가 많이 중요시되다 보니 파티의 치명타나 공격력 증가 버프를 줄 수 있는 구슬동자도 좋지만 기믹 실패로 인한 공격대의 전멸 위기에서 슈퍼 세이브가 가능한 급소 타격이 지금은 좀 더 많이 선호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위의 통계로 보시는 상위 레벨의 서포터 유저분들은 사실 급소 타격과 구슬동자의 전설 각인을 모두 배워 악세 세팅을 두 가지를 보유해 무력화 기믹이 많이 필요한 곳에서는 급소 타격을, 혹은 무력화 비중이 적다면 구슬동자로 스위칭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만, 그래도 메인 세팅으로서 어떤 각인을 먼저 맞추는 게 좋을까라고 한다면 저 역시 급소 타격을 먼저 추천드리고 싶네요. 그러면 이어서 상위 랭킹 일 위부터 이십 위까지의 만개 유저분들을 대상으로 장비 세팅 및 스킬 트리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세트 효과의 경우 서포터이다 보니 당연히 전원 갈망 세트를 사용 중이지만 특성과 스킬 트리는 딜러 클래스와는 다르게 서포터 클래스는 유저에 따라서 그 세팅 방향성이 많이 나뉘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우선 특성의 경우 총 열여섯 명이 극신속인 신속 천팔백에 특화 육백을 가졌고 반지나 귀걸이 한 부위에 특화를 주신 분이 세 명, 그리고 급소 타격이 빠지고 전기 흡수를 주면서 극특화 천팔백에 신속을 올리신 분이 한 분이었습니다. 여기서는 아무래도 극신속이 도화가한테 좀 더 효율이 좋은 것은 사실이지만 신속이 붙은 직업각인 장신구가 가격이 비싸기도 하고 한 부위 정도 특화를 주게 될 경우 전체적인 비용이 매우 저렴해짐과 동시에 케어하는 데 있어서도 크게 지장이 없다고 판단되어 상위 레벨에서도 특화를 주시는 분들이 종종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스킬 트리 쪽에서는 어떨까요? 필수 supporting skill이라 불리는 흩뿌리기, 콩콩이, 난치기, 해우물, 해그리기, 환영의 문, 올려치기까지 총 일곱 개는 고정이지만 나머지 한 자리가 미리내를 시작으로 먹물세례, 범가르기, 한해끝기, 두루미 나래, 옹달샘까지 마지막 한 자리는 정말 다양하게 사용하고 계시더라고요. 이 부분은 지금까지도 정형화된 건 없기에 컨텐츠에 따라서 혹은 취향에 따라서 자유롭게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도화가의 서포터 세팅인 만개까지 살펴봤는데요. 통칭 딜아가로 불리는 회귀 세팅도 안 볼 수가 없겠죠. 그래도 다른 서포터인 바드나 홀리나이트에 비해서는 딜적인 포텐셜이 높아 회귀 세팅을 메인 컨셉으로 사용하시는 분이 상위 스무 명 중 총 두 분이 계셨는데요. 먼저 각인으로 다시 올라가 보면 삼 레벨 채용 각인 탑 파이브로는 회귀, 예리한 둔기, 돌격대장, 원한, 저주받은 인형이 많이 선호되고 있었습니다. 기본적으로 회귀 도화가도 특성이 극신속 천팔백에 치명 베이스로 많이들 가셔서 돌격대장과도 효율이 좋으며 자체적으로 딜 세팅 시 치명타 자버프가 있어 예리한 둔기와도 상성이 좋은 모습입니다. 이어서 세트 장비 살펴보시죠. 따로 사전 작업이 필요 없이 간편한 걸 추구하시는 분들은 악몽 세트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었지만 대체로 신속 클래스의 최고 고점을 뽑아줄 수 있는 이 악몽 사집의 세팅이 많이 선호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스킬 트리는 만개와는 다르게 회귀 쪽은 어느 정도 정형화가 되어 있었는데요. 자버프인 해우물과 해그리기, 그리고 주력 딜 스킬로 옹달샘, 범가르기, 한해끝기, 두루미 나래, 달그리기의 카운터 올려치기까지. 아무래도 메인 컨셉은 서포터이다 보니 딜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스킬이 한정적이어서 대부분 비슷하게 스킬 트리를 사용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회귀 세팅 같은 경우는 내가 supporting 컨셉의 만개를 메인으로 하고 있더라도 타워나 카오스 던전 같이 솔로 컨텐츠에서 서브 세팅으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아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도화가의 시월 기준 최신 스킬 트리 및 세팅 트렌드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신규 클래스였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천사백칠십오 레벨 이상 캐릭터 보유수에서 바드 다음으로 전체 이 위를 기록한 걸 보면 서포터의 귀엽고 쉴 틈 없는 플레이로 재미까지 챙겨 새롭게 시작하시는 뉴비 서포터 분들이나 부캐릭터를 고민하시는 분들께 많은 사랑을 받는 것 같습니다. 알피지는 역시나 귀여운 게 최고이려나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또 다른 직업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성바!